잘 지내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이 9월 1일입니다. 이제 여름도 서서히 자기의 모습을 감추어가고 이제 가을의 얼굴이 이제 서서히 드러나는 9월을 맞이하게 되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보면 우리나라가 자동차를 만들어내는 10대 국가 가운데 들어있다고 해요. 완성차를 만들 수 있는 나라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 중에 우리나라가 완성차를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나라가 되었는데요. 요즘엔 차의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차에다가 날개를 달면 날 수 있을 정도로 차의 그 능력이나 성능이 상당히 뛰어나고 또 운전하는 사람으로서는 차가 너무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졌지요. 그런데 제가 확실히는 모르지만은 이 차의 부속품이 몇 개 정도 들어갈까? 보통 20만 개 이상이 결합이 돼야 차가 움직일 수 있는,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동차로 탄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 흐트러 버릴 수 없는 제품들이 다 모여서 하나의 완성적인 자동차를 만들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2장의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이롭게 되는 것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 각자에게 뭘 줬냐면 은사를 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9가지 은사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은사를 주신 목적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유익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 27절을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너희가 9가지의 은사를 가지고 아무리 큰 소리를 친다 하더라도 우리는 전부 그리스도의 일부분이고 지체라는 거예요. 자동차가 하나하나의 제품들이 모여가지고 완성차가 되고 시동을 걸면 시동이 걸리고 가고자 할 때 갈 수 있는 차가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어떤 사람은 이런 은사, 어떤 사람은 저런 은사를 받아가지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유지해 가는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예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거고 우리는 그리스도 몸의 각 일부분의 지체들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교회 중에 교회 몇을 세우셨는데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 셋째는 교사, 능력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은사, 서로 돕는 것, 다스리는 것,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 그러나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겠느냐. 이 얘기는 뭐예요? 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 사역, 어떤 사람은 저 사역을 감당하면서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래서 은사를 받은 성도들은 나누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나무라고 누가 누구를 업수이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옛날 조선시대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규중치루 쟁론기라고 하는 이 재미난 일화가 있어요. 이 초등학교 가면 배우는데 지금 초등학교 학생들이 그걸 배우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다닐 때만 해도 국민학교에서 이거를 배웠어요. 근데 재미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여성들이 집안에서 바느질을 할 때 필요한 도구가 7가지가 나와요. 거기에 제일 중요한 바늘, 자, 가위, 인두, 다리미, 실, 골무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런데 이것들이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서로 다 잘났다는 거죠. 바늘이 하는 말이 내가 없으면 어떻게 이 직물에 구멍을 뚫어서 실을 꿰겠느냐 그러는 거죠. 그런데 그 옆에 있던 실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너의 꽁무니에 붙어 있지 않으면 너는 아무리 지나다녀도 실은 거기에 같이 협력을 안 해. 이러면서 싸우는 거예요. 다리미는 다리미대로, 자는 자대로, 가위는 가위대로, 골무는 골무대로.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모두가 합력해야 바느질이 되고 이불이 만들어지고 옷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9가지 은사를 주셨다? 왜 주셨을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로 연합되게 하기 위해서 9가지 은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우리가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타내야 될 것이 뭐냐면 말씀을 듣고 배우는 사람들로서 큰 은사를 사모하고 자기가 먼저 그 자리에 도달했다면 이 좋은 것을 보여주는 사람들로 성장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은사를 주신 목적이에요.
그런데 은사를 사모하고 제일 좋은 것을 보여준다고 하는 것은 조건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사랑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위대한 은사를 가지고서 하나님의 복음을 역사하는 사역에 감당하는 사람으로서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 저변에 깔려있는 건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된다. 고린도전서 13장 1, 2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강력한 은사를 행하는 자라 할지라도 거기에 뭐가 항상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은사면에서 보면 방언을 한다, 방언을 안 한다, 나는 누구보다 능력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 아무리 우리가 그렇게 말할지라도 거기에서 뭐가 나와야 돼요? 사랑이 나와야 된다. 이 사랑이 결핍된 가운데 나오는 능력, 결핍된 가운데 하는 방언, 통변, 병 고치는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은 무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9가지 은사를 통해서 무엇을 하도록 하느냐면 오늘 본문 31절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일 것이다. 은사를 주신 목적이 거기에요. 더 큰 은사를 사모하고 좋은 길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9가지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성도들에게 더욱더 큰 은사를 사모하도록 해야 되는 것이고 제일 좋은 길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성경의 은사라고 표현되어 있는 헬라어 단어는 우리가 잘 아는 카리스마입니다. 카리스마. 로마서 6장 22절 23절에 보면 가장 좋은 은사가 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줬는데요. 잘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영생이라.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은사를 주신 목적은 그 마지막 결론으로 뭐예요? 영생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을 사모하라. 그리고 9가지 은사를 받은 결과는 다른 사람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인 영생을 사모할 수 있는 사람으로 양육시켜 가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제일 좋은 길을 보여준대요. 이 보여준다라고 하는 단어가 데이크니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는 보여줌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보여줌이 아니에요. 우리가 눈으로 체험해야 되는 보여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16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우리 성경에는 가르치시니인데요, 원전을 보면 데이크니오예요. 뭐예요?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이제 당신께서 얼마 안 있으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제사장들 그리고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을 붙잡아가지고 가룟 유다에 의해 가지고 배신당해가지고 빌라도 법정 앞에 서게 하고 고난받으시고 재판을 받아서 사형 언도를 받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올라가서 죽으시고 돌 무덤에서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하는 말씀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여주신 이 사건을 제자들이 눈으로 봤는데 깨닫지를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막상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이 신문받고 고난받을 때 제자들 누구 하나 있었나요? 아무도 없었어요. 다 도망갔어요. 심지어 어떤 제자는 자기 옷이 벗겨지는 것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정신없이 도망가고 바빴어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다. 실제 상황으로 보여주겠다는 말씀이에요. 제일 좋은 길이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제일 좋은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길을 보여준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뭘 주신 거예요? 은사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은사받은 우리로서, 은사받은 사람으로서 해야 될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사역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9가지 은사를 받아서 아무리 유명하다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삶을 추구하도록 만들어주지 않는 복음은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자기 자랑이지.
그리스도 지체도 아니에요. 우리와도 전혀 관계없는 사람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9가지 은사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2장 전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고침, 능력, 예언, 영들 분별, 방언, 방언 통역 이런 식으로 나와요. 여기에 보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지혜의 말씀인데요. 그것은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쭉 갈라져서 9가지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은사를 사모하라 하신 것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 무엇인가를 사모하고 가장 좋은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뭘로 오셨어요? 빛으로 오셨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면 밝은 빛으로 오셨는데 세상이 빛이 왔는지조차도 몰라요. 왜 그럽니까? 어둠에 쌓여 있어서. 빛이 왔는데도 몰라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9가지의 은사를 주신 목적은 천국에 대해서 보는 눈과 듣는 귀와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셨다고 하는 이 사건을 현실화시켜주기 위해서 은사를 주신 거예요. 결과적으로 내가 병을 고치고, 결과적으로 내가 방언을 하고, 결과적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사역을 하기 위해서 하는 일의 목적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자 나에게 은사 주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면 안 되는 겁니다. 항상 내 안에서 누가 드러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드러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이 사랑장인데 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이 없으면, 2절에도 사랑이 없으면, 3절에는 사랑은 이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사랑을 소유하고 있다면, 만약 사랑이 없다면 이것은 지금 사랑을 내가 소유하고 있느냐 아니면 내가 소유하고 있지 않느냐에 대한 말입니다. 우리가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는 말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요한일서 4장 8절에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은 바로 사랑이시라고 하는 존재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사랑하신다고 제가 질문을 드렸을 때 아멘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존재 되시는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다고 하는 신앙적 표현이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가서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말해보세요. 하나님이 뭐야?
너나 잘 믿어. 그러고 만다고요. 듣는 사랑과 존재가 돼서 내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랑은 차원이 달라요. 사람들이 흔히 이렇게 말하죠. 너 사랑 많이 받아봤어? 묻지요. 성경이 말하는 사랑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면 안 돼요. 사람들이요, 세상에서 사랑 많이 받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자녀들은 부모의 사랑을 받으려고 공부도 열심히 해요. 공부 열심히 하면 사랑하니까. 밥도 잘 먹어요. 밥 잘 먹으면 예뻐해 주니까. 잠도 잘 자요. 놀기도 잘해요. 부모가 볼 때 흐뭇해요. 야, 저 녀석이 공부도 잘해. 밥도 잘 먹어. 잠도 잘 자. 친구도 잘 사겨. 아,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부모를 더 기쁘게 할 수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이거는 인간과 인간의 교류와 정신적인 교류일 뿐이지 오늘 이것은 그 이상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혈과 육을 가진 사람들이 말하는 사랑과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사랑은 차원이 다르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존재가 여러분들 안에 있다는 표시예요. 그게 없으면 여러분 대답을 못합니다. 우물쭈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봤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누구를 주셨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독생자를 주셨다 그러죠. 그 독생자는 어떤 분이시냐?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면 아버지 원래 품속에 계셨던 분을 독생자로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장 알맹이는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세요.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래서 사랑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한다는 마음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사랑이라는 존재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생명이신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무엇을 믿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냥 아, 예수 내가 믿습니다. 아니요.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살아계신 독생자가 내게 사랑의 존재로 함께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에요. 다르지요, 여러분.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지식적 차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품 안에 있던 독생자가 내 안에 존재로 와 계신다는 그것을 믿는 믿음이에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는 거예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존재가 된다.
만약에 오늘 13장 1절 2절에서 사랑이 없으면 누가 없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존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는 거고 창조주 자체이신 아버지가 없다는 얘기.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하지만 인간적인 사랑만 할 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사랑이라는 존재를 말씀하는 것이고 그 존재를 주는 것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께서 사랑이신 존재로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없으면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에 계신지 모르는 거고 하나님 또한 어디에 계신지 모른다고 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께서 내 안에 함께 계신다고 하는 것은 예수께서 내 안에 뭘로 있다는 거예요? 존재로 계신다는 거예요. 존재로 계신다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의식하든 안 하든 상관없어요. 의식하든 안 하든 상관없어요. 존재로 계시는 그분이 내 안에 사랑으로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차피 내 입에서 뭐가 나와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존재가 나오는 거예요. 그 대신 내가 죽은 만큼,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은 만큼 내 안에서 뭐가 돼요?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된 말씀의 존재로서 내 안에서 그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요, 레마타라 그럽니다. 이 레마타의 말씀이 상대방에게 전달될 때 그 상대방이 살아나요. 내 말 지식은 아무리 아름다운 지식을 전한다 해도 영혼을 못 살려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존재가 하나 된 내 자신, 그래서 나는 십자가에서 죽고 내 안에 새로운 독생자로서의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라고 하는 존재의 입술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삶의 총 역량을 다해서 그 사람에게 전달되고 전파되어질 때 그 말씀을 받는 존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4장의 사마리아 여인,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을 차근차근 전해주죠. 나중에 그 여자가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메시아를 만났다고 표현해요. 이건 뭐가 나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레마타의 말씀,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거가 되니까 그 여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의식이 바뀌는 거예요.
유대인의 남자가 그리스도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능력은 존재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심으로 이런 능력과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그리스도를, 존재를, 그분을 내 입술을 통해서 증거하고 전파하는 역사가 나타나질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한 지체로서 내가 어떤 은사를 받았든 상관없이 그것이 하나의 지체로 한 몸을 이루어가고, 우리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또 교회 안에는 우리 성도들이 있는데 성도들의 머리는 그리스도 자신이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한 몸 한 지체, 그래서 많은 9가지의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이 합하여 누구를 향해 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영생이신 그분을 향하여 가는 거예요. 우리는 목적이 거기입니다. 그 목적 이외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잘 되고 못 되고는 그 차후의 문제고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은 영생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9월을 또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